전망대까지 삼십 초 소요되었습니다.
오, 이렇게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오, 저희가 갔던 모든 게 있네요. 이렇게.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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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도 말이라도 좀 해주세요.
말로요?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냥 입이 떡 벌어졌네요, 지금.
그러니까 감탄이 저절로 나오는 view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전 네, 기념주화를 지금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그, 잠깐만. 천 두면 있고 핸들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열 번 돌리면 기념주 완성인데, 빨간색 화살표에
빨간색 화살표 뭐를 먼저, 뭐를 해야 될까요, 진짜? 아, 대체 뭐를 해야 될까요? 자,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래. 손잡이가 어딨어?
여기 손잡이가 있는데요.
어, 그 돌, 아니야, 그거는 나오게 할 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나오게 하는 건데, 어, 어, 얘, 얘도 돌려지네요.
어, 이거 하는 거고.
얘, 얘도.
아니, 이거를 맞춰야지. 이거를 손잡이 돌려서 시계 방향으로 이걸 맞추려잖아.
네. 어, 그래요?
어, 이걸로 먼저, 어, 핸들을 시계 방향 만들고 싶은 주, 만들고, 이거, 이거, 이게 멋있지?
일단은 돌려서, 네, 만들고, 네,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네요.
사 번, 사 번, 넘버 사.
네, 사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네, 선택했고요.
사 번, 선택. 그 다음에,
네, 이천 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로 배우는 사회를 위해서 조금 돈을 써야 되겠어요.
이천 원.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네, 기념조화 투입! 자, 이제, 이제 이걸,
자, 어, 네, 돌리는 모습. 네, 돌려주세요. 어,
오, 이제 조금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오,
네, 총 몇 번 돌려야 되죠?
열 번, 오, 오, 뭐가 좀, 오, 힘들게. 오, 오, 나왔어요. 오!
어디 볼까? 아, 잘, 잘, 잘 안 나와요. 예.
아, 잠시만요.
아, 예.
네. 네, 지금 안 보이는데요. 잘. 초점 맞춰주세요. 잘. 아이.
네, 와우, 반짝반짝 멋진 게 나왔습니다.
동색.
여기까지. 자,
이렇게, 뭐, 이런 동색의 그게 만, 그, 기념주화가 만들어졌네요.
네, 외국에서는요, 직접, 어, 뭐죠?
만들어요?
페니, 페니를 집어넣고, 쿼터를 집어넣어가지고, 이게 되게끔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어, 페니라든지 이렇게 우리나라 십 원을 넣거나 그렇게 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판넬 같은 걸로 해서 만들어주네요.
어.
사실 동전은 훼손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어, 했습니다. 했습니다.
조금 눈부시긴 한데요. 이렇게 view가 좀 좋습니다. 그런데 저기 뭔가 한강 같은 게 여기.
한강 같은 게 아니라 한강이죠. 한강은 W 모양으로 돼 있는데, 지금 남산타워에서 보니까, 아, 이거 뭡니까? 저쪽에 어디예요? 아, 어, 잘 안 보이고요.
어, 오, 완전 멀리에 있어요. 완전 멀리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와, 오, 네, 이렇게
아, 저쪽이 서쪽. 저쪽 서쪽에서 지금 예, 동쪽으로.
동쪽으로.
동쪽은 이쪽이에요. 동쪽. 저기 보세요.
동쪽.
어떻게 파악을 하냐. 자, 저기 보시면 쭉쭉 가서 대교들 보이시죠?
와, 엄청나게 한강이 길죠, 지금.
와, 우리나라 한강은 정말 넓고 길어요.
와.
엄마가 프랑스 세느강 갔을 때 너무 실망했잖아요. 우리나라 한강에 비해.
그러니까요. 그때 말했잖아요, 진짜. 아, 너무 좀.
네. 오. 자, 저쪽이 서쪽이죠?
네, 지금 저기 몇, 몇 걸음을 걸었는지도 모르겠지만.
우리는 강북, 강의 북쪽에 와서 강의 남쪽으로 바라보면서 지금 사, 이렇게 찍고 있는 거예요, 영상을.
어, 지금 이 여기에서,
근데 저쪽이 봐요. 송파에 있는 그 롯데타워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서쪽.
네.
그리고 저쪽이 동쪽이란 걸 알 수가 있죠.
여기가 롯데타워가 서쪽이고, 그다음에는 이쪽이 동쪽이다.
예.
와, 한강이 진짜 길다는 것도 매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안녕.
안녕! 이 도성도 이렇게 쫙 하고 있네요.
큰 간격으로 운행하고 있고 잠시만 기다려야 있죠.
네.
자, 생활 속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필수.
네.
자, 지금 도착했어요. 지금 사람들 내리셨죠? 지금 빈 거 보세요.
네.
케이블카.
네, 지금 네, 테이블가 비어있죠, 이제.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밑에 선, 노란 선이.
네. 이제 가는 거죠? 네, 이제 들어가고 있죠. 이제 케이블카에 들어가겠습니다. 와, 저기 오, 들어갈게요. 자, 들어볼게요. 자, 자, 여기.